소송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열심히 잘 진행하여서 여러분들에게 꼭 좋은 결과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지구인 가족 여러분. 지구인 자연농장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세나.
저는 올바.
저는 곰씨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지구인이 오 년간 고소고발 민원을 넣으며 투쟁해온 결과로 많은 공무원이 잘못한 객관적이고도 사실적인 증거들을 아주 많이 모았는데요. 그 증거를 토대로 드디어 소장을 작성하고 전자소송을 시작했습니다. 지구인과 같은 귀농귀촌 사기나 공무원의 잘못으로 인한 피해를 입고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아주 많으실 텐데요. 어, 그런 분들에게 지구인이 작성한 소장이 조금의 도움이라도 되기를 바라면서 어, 이 소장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물론 이 뒷부분에는 약간 수정할 부분이 있어요. 어, 그 부분은 따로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소장은 공무원의 잘못이지만 공무원을 상대로 하는 민사소송은 아니고요. 국가상대 손해배상 소송입니다. 소장 원고 김유진, 이은희, 이원석, 피고 대한민국. 청구 취지 일. 피고 대한민국은 원고에게 금 오천만 원 및 위 금액에 대하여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사일부터 본 사건 소장 부본 송달일까지는 연 오 퍼센트, 그 다음 날부터 다 갚는 날까지는 연 십이 퍼센트의 각 이율에 의한 금액을 지급하라. 이. 제일 항은 가집행할 수 있다. 삼. 소송비용은 피고의 부담으로 한다. 라는 판결을 구합니다. 청구 원인 일. 원고 주장의 요지. 원고는 귀농인들입니다. 원고들의 귀농 및 정착 과정에서 이 사건에 관련된 공무원들과 공무, 귀농귀촌 업무를 위탁받은 김용 직무를 집행하면서 고의 또는 과실로 법령을 위반하여 원고들에게 손해를 입혔기에 피고 대한민국은 원고들에게 손해배상을 할 책임이 있습니다. 갑제 일 호증 국가배상법 제이조 일 항, 갑제 오 호증 전라북도 감사관실 귀농지원 보조금 관리실태 점검 결과 일 단계 이십사 면. 이. 남원시청 공무원 및 그 업무를 위탁받은 김용 원고들의 귀농 정착 과정에서 남원시 사업인 소규모 삼터와 관련된 잘못이 있기에 대한민국은 원고들에게 손해배상할 의무가 있습니다. 가. 소규모 삼터와 관련된 남원시와 김용의 잘못은 아래와 같습니다. 일. 본사건 이천십오 년 소규모 삼터 사업지침 관련 잘못. 가. 소규모 삼터 신청 조건은 사업 예정 부지 백 퍼센트 확보와 입주 예정자 중 귀농 귀촌인 또는 도시민 팔십 퍼센트 이상 확보입니다. 갑제 이 호증 이천십오 년 소규모 삼터 조성 지원사업 시행 지침. 나. 본사건 이천십오 년 소규모 삼터 사업 예정 부지는 남원시 이백 면 오일구 다시 일, 오이일 다시 삼인데 오이일 다시 삼 번지 토지 사용 승낙서는 존재하지 않고 오일구 다시 일만 다섯 건이 있습니다. 따라서 오이일 다시 삼 번지는 소규모 삼터 사업 예정 부지로 확보되지 않았습니다. 갑제 삼 호증 김용 이 이천십오 년 유월 제출한 소규모 삼터 조성 지원 사업 신청서. 참고로 상기 소규모 삼터 조성 지원 사업 신청서 사면에 사업 토지 소유 상황에 오일구 다시 일, 오이일 다시 삼 토지 소유자가 김땡땡으로 되어 있는데 이는 허위 공문서 작성 혐의가 있습니다. 갑제 사 호증 오이일 다시 삼 등기부 등본. 다 이천십오 년 남원시 소규모 삼터 신청자 중 강땡땡은 이백 남계지구 소규모 삼터 신청자이면서도 몇 개월 후 다시 운봉 승지지구 소규모 삼터 신청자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소규모 삼터 허위 신청으로 추정되며 만약 그렇다 한다면 이천십오 년 이백 남계지구 소규모 삼터는 도시민 팔십 퍼센트 이상 신청 조건을 충족하지 못한 사업이었습니다. 이. 소규모 삼터 조성 지원 사업 신청서 관련 잘못. 가. 사업 신청서 일면을 보면 별첨으로 건축 신고서를 제출하게 되어 있는데 본 사건 관련 남원시청의 귀농 귀촌 업무를 위탁받아 수행하던 신청자 김용은 건축 신고서를 제출하지 않았으므로 처음부터 허위로 자신의 이름을 넣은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상기 김용의 당시 실거주 주소지는 소규모 삼터 바로 옆인 이백 면 황산로입니다. 나. 사업신청서 회의록에 기재된 신청자 오 인이 모두 소규모 삼터의 건축을 시작하지도 않고 입주하지 않았습니다. 다. 남원시는 상기 사업 관련 기반시설을 지원하였는데 사업신청서 회의록상의 김용을 포함한 최초 신청자 전원이 아무 이유 없이 입주하지 않았으며 토지 소유자는 사업 부지를 기반시설 공사 후 상승한 가격으로 원고들에게 팔아넘김으로써 결과적으로 원고들이 부동산 투기의 희생자 및 선의의 피해자가 되게 하였습니다. 갑제 오 호증 전라북도 감사관실 귀농지원 보조금 관리 실태 점검 결과 일 단계 이십이 면. 삼. 소규모 삼터 관련 남원시 농정과의 잘못. 가. 소규모 삼터 부지 확보가 백 퍼센트 되지 않았는데 상기 이, 가, 일 나항 참조. 이백 남계지구 신청서 검토 결과 보고 갑제 육 호증 농정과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사일을 보면 부지 확보율 백 퍼센트라고 허위 기재하여서 소규모 삼터 사업이 시행되게 하였습니다. 참고로 소규모 삼터 조성 지원 사업 신청서 갑 제삼 호증 제출 및 접수일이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사일인데 해당 신청서의 검토 결과 보고서의 결재자 이영 윤용 이영 결재 완료일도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사일입니다. 나 상기 이백 면 남계지구 검토 결과서의 검토 내용 항목은 조성 면적, 농림지역, 부지 확보, 입주자 확보, 사업계획, 자연경관, 환경오염, 재해 유발입니다. 접수 당일에 결재자 삼 인이 검토하고 결재하는 것은 서류 검토만 하더라도 어려워 보이는데 상기 검토 항목에는 현장 확인이 필수적으로 보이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서 이백 면 남계지구 소규모 삼터 검토 결과서가 부실하게 작성되어서 사업이 승인되었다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다 소규모 삼터 관련 이백 남계지구 입주 예정자 간담회 개최 결과 보고 갑제 칠 호증 농정과 이천십오 년 칠월 일일 일면을 보면 입주 예정자가 토지 분할 및 건축 신고 완료를 하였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토지 분할은 분할 측량 성과도만 첨부되었을 뿐 분할되지 않았고 건축 신고는 오 인 중 사 인만 제출되었습니다. 갑제 삼 호증 김용 이천십오 년 유월 제출한 소규모 삼터 조성 지원 사업 신청서. 이에 대해 전라북도 감사관실 귀농지원 보조금 관리 실태 점검 결과에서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위 간서는 아래 표 이와 같이 이천십삼 모모부터 이천십육 모모까지 모모지구 모모 일 원 외 육 개소의 소규모 삼터 조성 사업을 신청한 입주 예정자 총 사십육 가구 중 일부 이십사 가구가 건축 신고 서류 등을 제출하지 않아 지원 기준에 일에서 네 가구가 부족한데도 사업 계획을 승인하였고, 위 육 개소의 상수도, 배수로, 도로 포장 등의 기반시설 조성공사 비용으로 이억 구천구백이만 삼천 원을 부정하게 지원하였다. 갑제 오 호증 전라북도 감사관실 귀농지원 보조금 관리실태 점검 결과 일 단계 이십일 면 라 남원시청 농정과는 원고들의 소규모 삼터 신청서를 제출받지도 검토하지도 않고 입주를 허가해 버렸습니다. 이백 남계지구 소규모 삼터 관련 전북도청 감사 결과에 따르면 기반시설 조성공사 공사금액 사천육백오십사만 사천 원 완료된 후에 당초 사업을 신청한 모모모의 사 명 전부가 입주를 포기하였는데도 입주자 변경을 위한 모집 공고 등의 적절한 조치도 없이 모모의 사 명을 입주하게 하는 등의 위 사업을 소홀히 추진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한 사업계획이 승인된 이후나 기반시설 조성공사가 완료된 후에 입주하지 않고 해당 부지를 매도하였는데도 이에 대한 제재 조치 등의 적절한 사업 추진 방안을 마련하지 못하여 사업의 실효성을 떨어뜨렸고, 이 사업이 부동산 투기 목적 등으로 악용될 빌미를 제공하였다. 그 결과 위 사업에 대한 예산 낭비, 지속적인 민원 발생으로 선의의 피해자가 생기는 등 행정의 공정성과 신뢰성을 훼손할 우려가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갑제 오 호증 전라북도 감사관실 귀농지원 보조금 관리실태 점검 결과 일 단계 이십이 면 다. 참고로 남원시에서 귀농귀촌 업무를 위탁받아 수행하는 김용 상기 소규모 삼터부지 토지주인이 대표로 있는 건설에 원고들 신축 건물 사 동의 건축을 맡기도록 알선합니다. 상기 토지 주인이며 건설사의 대표는 김용 친구이며 진건설에는 김용 처제가 근무하였습니다. 나 원고들의 상기 가항 남원시 소규모 삼터 입주자가 되어서 피해를 입었습니다. 일. 원고들은 남원시 이백 면 남계리 소규모 삼터로 귀농하게 되었는데 당시 원고들은 상기 귀농지가 소규모 삼터라는 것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이. 원고들은 남원시 소규모 삼터의 입주자라는 사실을 모르는 상태에서 이백 명 남계리에 입주하게 되었는데 소규모 삼터의 입주자로 선정되지 않았다면 본 사건 토지 구입과 건물들 신축이 없었을 것이며 관련 대출도 없었을 것입니다. 삼. 그런데 남원시 공무원과 그 업무를 위탁받은 김 의하여 부당하게 소규모 삼터의 입주자로 선정되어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사. 남원시 소규모 삼터는 농촌 지역의 도시민의 농촌 유입을 촉진하기 위한 목적으로 시행되는 사업인데 원고들은 본인들도 모르게 소규모 삼터에 입주함으로써 수억에 이르는 막대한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갑제 이 호증 이천십오 년 소규모 삼터 조성 지원 사업 시행 지침. 오. 남원시 소규모 삼터는 귀농자인 원고들의 정착을 도와주는 목적으로 시행되어야 할 사업이었는데 결과적으로 원고들이 부동산 투기의 희생자가 되게 하였습니다. 갑제 오 호증 전라북도 감사관리실 귀농지원 보조금 관리실태 점검 결과 일 단계 이십이 면. 삼. 남원시청 공무원 및 그 업무를 위탁받은 김 는 원고들의 본사건 토지 계약 및 관련 대출 과정에서 잘못이 있기에 대한민국은 원고들에게 손해배상할 의무가 있습니다. 가. 원고들은 시세 대비 현저히 비싸게 토지를 구입하였고 매도인들은 폭리를 취하였습니다. 일. 본사건 토지는 남원시 소규모 삼터 토지로서 시세 대비 현저히 비싼 금액으로 거래되었는데 전라북도 감사관실 귀농지원 보조금 관리실태 점검 결과 갑제 오 호증 이십이 면에서는 소규모 삼터 사업 관련하여 부동산 투기 목적 등으로 악용될 빌미를 제공하였다라고 하며 매도자들이 원고들에게 폭리를 취한 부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상기 갑제 오 호증 이십이 면에서는 본사건 토지가 시세보다 비싸게 거래된 이유를 사업 계획이 승인된 이유나 기반시설 조성공사가 완료된 후에 입주하지 않고 해당 부지를 매도하였는데도 이에 대한 제재 조치 등의 적절한 사업 추진 방안을 마련하지 못하여 라고 하여 남원시에 그 책임이 있음을 밝혔습니다. 삼. 남원시 소규모 삼터 관련 원고에게 폭리를 취한 본사건 토지 매도인은 남원시에서 귀농귀촌 업무를 위탁받아 수행하는 김용 친구입니다. 상기 토지 매도인이 대표로 있는 건설에는 김용의 처제가 이사로 근무하였습니다. 남원시의 귀농귀촌 업무를 위탁받은 김용이 자신의 친구이자 처제가 다니는 회사 대표자에게 본 사건 토지를 소개하여 폭리를 취하게 하였습니다. 이에 대하여 남원시는 관리 감독 책임이 있습니다. 사. 남원시 이백 면 남계리의 다른 토지 거래 가격은 외지인에게 비싸게 판매하는 것을 감안한 가격으로 살펴보더라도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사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인데 갑제 팔 호증 오이공 삼삼공 다시 이, 삼삼공 다시 삼 등기부 등본 본 사건 소규모 삼터 부지를 원고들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이십사만 원에 구입하였습니다. 갑제 십일 호증 구 다시 일 등기속 매매계약서 네 장. 남원시에 연고가 없는 귀농인들의 관공서와 공무원을 신뢰하는 마음을 악용하여 폭리를 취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 원고들은 본사건 소규모 삼터 토지를 구매하는데 귀농 창업 사업 계획서를 제출하고 귀농 창업 대출을 받았습니다. 육. 오 번 항의 귀농 창업 계획서는 아래와 같은 하자가 있어서 원고들에게 귀농 창업 대출이 승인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가. 원고들은 남원시의 귀농귀촌 업무를 위탁받은 김용 소개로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사일 이백 면 남계리 소규모 삼터 부지에 대해서 부동산 매매 계약서를 작성하였습니다. 김용 본 사건 토지가 대지이고 분할된 상태이기 때문에 시세보다 비싸다고 설명하며 오일구 다시 일삼사오로 적힌 토지 매매 계약서를 준비해서 가져왔고 원고들은 계약을 했습니다. 하지만 등기부 등본의 확인이나 토지에 대한 확인 없이 귀농귀촌 업무 담당자 김용 말만 믿고 계약된 상기 서류는 사실과 다른 허위 매매 계약서였습니다. 대지라고 적혀 있었으나 실제로는 답이었고 오일구 다시 일삼사오로 분할되어 있다고 하였으나 실제 토지는 오일구 다시 일 번지 뿐이었습니다. 갑제 구호증 오일구 다시 일삼사오 허위 매매 계약서 네 장. 칠. 남원시청 농정과 담당 윤용 존재하지 않는 지번에 상기 육 항 허위 매매 계약서가 들어있는 원고들의 귀농 창업 사업 계획서를 승인하여 대출 허가를 내립니다. 갑제 십 호증 김유진 귀농 창업 사업 계획서. 팔. 남원시청에서 원고들의 귀농 창업 사업 계획서를 승인하여서 남원시 농수산 신용보증기금과 이백 농협도 대출을 허가하였는데 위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하자 있는 귀농 창업 계획서는 승인되지 않았어야 하고 따라서 이백 농협의 대출도 허가되지 않아야 했습니다. 구. 남원시 귀농귀촌 업무 담당자 김용 원고들에게 원고들의 귀농귀촌 절차에 필요한 여러 서류들의 도장을 날인할 일이 많다고 말하여 원고들로부터 도장을 건네받은 후 이천십육 년 팔월 십일경 부동산 매매계약서 용지의 매매 목적물란에 전라북도 남원시 이백면 오일구 다시 일 답 이천육백구십팔 제곱미터, 매매 대금란에 일억 구천육백팔만 원, 매수인란에 이은희 전소 이원석 김유진이라고 기재하고 매도인란에 김종을 기재한 후 위 매수인란에 원고들의 이름 옆에 원고들의 도장을 찍었습니다. 김용은 매매 계약서에 기재된 매매 대상 부동산의 내역과 실제 위 부동산에 대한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상의 표제부 현황이 일치하지 아니한 관계로 갑제 구호증 허위 매매 계약서를 가지고는 소유권 이전 등기를 진행할 수 없게 되자 마치 원고들이 전라북도 남원시 이백면 오일구 다시 일 답 이천육백구십팔 제곱미터를 공동으로 매수하는 것처럼 기재된 새로운 매매 계약서를 위조한 후 이를 통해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를 진행하였습니다. 갑제 십일 호증 오일구 다시 일 등기송 매매 계약서 네 장. 십. 원고들은 귀농귀촌 담당자인 김용 에게 귀농 창업 사업 계획서를 제출하였습니다. 이 사업 계획서는 실사를 나와 현장 점검을 하여야 하고 귀농 당사자를 직접 만나 보고서를 작성하여야 합니다. 이와 관련 남원시청 농정과 담당 공무원 이현 윤용 원고들에게 단 한 번의 연락도 없었고 만남도 없이 상기 보고서 농정과를 작성하였습니다. 이 보고서에 귀농인 농업 창업 및 주택 구입 지원 사업 신청에 따른 현지 출장 및 검토 결과 보고 김유진에 따르면 출장 일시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육일 화요일 열 시 출장지 오일구 다시 오 번지로 적혀있고 출장 결과에 신청인 김유진은 남원시 농촌 지역에 이주하여 거주하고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허위 보고서입니다. 당시 오일구 다시 오 번지는 존재하지 않았고 해당 출장 일자에 원고 김유진은 서울과 김포 등지에 있었습니다. 갑제 십이 호증 농정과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육일 귀농인 농업 창업 및 주택 구입 지원사업 신청에 따른 현지 출장 및 검토 결과 보고 김유진. 십일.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원고들의 귀농귀촌 창업 계획서는 승인되지 않았어야 했고 따라서 대출도 실행되지 않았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귀농귀촌 창업계획서가 승인되고 소규모 삼터 관련 대출도 실행되어 원고들은 수억 원대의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원고들은 남원시의 귀농인들로서 귀농 정착 과정에서 남원시 및 남원시의 귀농귀촌 업무를 위탁받은 김용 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따라서 귀농 담당자의 안내를 받아서 귀농귀촌 관련 업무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원고들의 무경험과 공공기관의 신뢰를 이용하여 피해를 입게 한 관련 공무원 및 그 업무를 위탁받은 김용 잘못에 대하여 국가는 그 손해를 배상하여야 할 것입니다. 다 남원시청 공무원 및 그 업무를 위탁받은 김용 는 원고들의 본사건 소규모 삼터 관련 건물 신축 및 그에 따른 대출 과정에서 잘못이 있기에 대한민국은 원고들에게 손해배상할 의무가 있습니다. 가. 남원시 소규모 삼터 관련 원고들은 본사건 토지에 건물 네 개 동을 신축하였습니다. 나. 상기 건축을 맡은 진종합건설은 김인 에게 하도급을 주었는데 이는 건설산업기본법 위반입니다. 건설산업기본법 제이십구 조 일 항 건설공사의 하도급 제한. 다 원고들은 상기 네 동의 건축비를 과다하게 지불하였는데 이는 불법적인 하도급과 관계있다고 추정합니다. 라. 소규모 삼터 관련 건축인 상기 네 개 동은 남원시에서 준공검사를 하였는데 현관문이 미설치되어 있고 전기배선이 옥외에 노출되어 있는 상태에서 준공 승인이 되었고 하자가 추후 조치되지도 않았습니다. 마. 따라서 남원시의 원고들 과다한 건축비 지불과 건물 하자로 인한 손해에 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바. 남원시청에서 원고들의 귀농 창업 사업 계획서를 승인하여서 남원시 농수산 신용보증기금과 이백 농협이 대출을 허가하였습니다. 원고들의 하자 있는 귀농 창업 계획서는 승인되지 않았어야 하고 따라서 이백 농협의 대출도 허가되지 않아야 했는데 승인 및 대출 실행이 되어서 원고들은 수억 원의 피해를 입게 되었습니다. 오. 손해배상 책임 범위. 가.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사일부터 남원시와 그 업무를 위탁받은 김용 원고들에게 입힌 직간접적인 모든 재산상의 피해 및 정신적 피해 등을 포함한 모든 손해에 대해서 피고 대한민국은 원고들에게 손해를 배상할 의무가 있고 원고들은 그 전체 금액에 대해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합니다. 나. 위 가항 손해에는 아래 항목들을 포함합니다. 일. 본사건 관련 토지 매매 및 건물 신축으로 입은 손해. 이. 본사건 관련 대출로 입은 손해. 삼. 수년간 무직으로 있으며 신용불량에 이르게 된 것에 대한 손해. 사. 기존 직업을 포기하며 수년간 귀농 준비한 것이 무산된 것에 대한 손해. 오. 육체적, 정신적 피해로 입은 손해. 다 원고들은 원고들이 입은 전체 손해 금액의 일부금인 금 오천만 원만 우선 청구하고 추후 청구 취지를 확장하여 그 나머지 금액을 청구하겠습니다. 육. 결론. 이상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피고 대한민국은 본 사건 관련하여 원고들에게 손해배상을 할 책임이 있습니다. 원고들의 청구를 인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입증 방법. 그래서 갑제 일 호증부터 갑제 십이 호증까지 내용에 포함되어 있는 증거들이 첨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삼일 원고 김유진, 이은희, 이원서 서울중앙지방법원 귀중. 네, 이렇게 제출하였습니다. 좀 더 빨리 변호사를 선임하였다면 변호사의 조언을 받아 소장을 작성하였을 텐데 어, 그러지 못하여서 오 년간 고소고발 투쟁의 결과로서 남은 약간의 법률적 지식을 이용하여 저 올바가 직접 작성하였습니다. 아, 부족하지만 국가 손해배상 소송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오천만 원의 손해배상 책임 범위의 일부 수정할 내용들이 있어요. 추후에 예, 그거는 저희가 수정을 하고 나면 그 수정한 부분에 대해서도 어, 알려드릴 거고요. 어, 상대방 쪽 어, 피고 대한민국이라고 되어 있는데 대한민국이 직접 싸운 것은 아니고 그 남원시청과 저희의 싸움이 되겠습니다. 답변서가 오는 대로 저희는 이제 수정한 손해배상 책임 범위 를 제출을 할 예정이고요. 전체 손해 금액의 일부인 오천만 원을 먼저 청구한다라고 한 이유는, 아, 여러분 이게 청구 금액에 따라서 인지대가 아, 매우 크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일단 오천만 원 했고요. 어, 네, 진행 사항에 따라서 돈이 생기는 대로 네, 이 청구 금액을 확장하려고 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얻은 증거들도 지구인이 무려 오 년간 정보공개 청구를 하고 남원시청에 찾아가고 유튜브를 시작하며 촬영을 하면서 왜 이유 없이 나의 정보를 나에게 제공하지 않느냐라고 항의한 결과로 받게 된 어렵게 모은 증거들입니다. 사랑하는 지구인 가족 여러분들이 지구인 자연농장 채널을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신 결과로 얻게 된 것들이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소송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사실 앞으로 갈 길이 멀어요. 원래 소송 한번 끝나고 나면 세월이 훅 지나가 있다고도 하고 이겨도 져도 만신창이가 된다. <laughs> 네, 어, 남는 게 없는 싸움을 하게 된다라고 하지만 어찌 남는 게 없는 싸움이겠습니까?
남는 게 없다고.
지구인은 관공서 공무원이 잘못해서 피해를 입히면 절대로 안 된다. 국가가 손해배상을 해야 한다. 귀농귀촌 업무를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라는 선례를 남기기 위해서 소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잘 진행하여서 여러분들에게 꼭 좋은 결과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이렇게 소송까지 오기까지 지금 오 년이 넘는 시간이 이렇게 걸렸는데, 저희는 처음에는 이렇게까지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거든요. 근데 생각도 못하고 그때는 그냥 당하기만 하고 그냥 힘없이 다른 귀농인들처럼 당하고만 살 줄 알았는데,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구독자분들이 이것도 해라 저것도 해라 뭐 많은 도움을 주셔가지고 지금 이렇게까지 소송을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좀 이제 몇몇 분들은 왜 이렇게 너희는 늦게 그렇게 하고 있냐 이렇게 하시는데, 저희는 지금 증거를 수집하고 차곡차곡 모아서 지금 이제 한 방을 노리는 그런 식으로 해서 마지막이라는 마음으로 지금 이렇게 저희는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좀 이해를 해주시고, 저희가 늦더라도 천천히 어, 저희를 사랑해 주시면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앞으로 저희가 더 어, 진행 사항이 있으면 앞으로 더 올려드릴 테니까요. 참고하실 분들이 있으면 저희가 모자란 정보지만 어, 참고를 하셔서 억울함을 푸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어, 앞으로도 저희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요즘에 몇몇 분들이 댓글에 아직도 안 끝났어요.
<laughs>
<laughs> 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 이제 시작했습니다. <laughs> 사실 이 소장 한 열 장 정도 되는데요. 이걸 쓰기까지 올바가 정말 정말 심한 스트레스와 아유, 왜, 왜 이렇게 지금 감정이 북, 북받쳐 오네. 이걸 쓰기까지 올바가 굉장히 사실 이걸 쓰면서 그 사건들을 또 하나하나 떠올려야 되고, 네, 그러면서 굉장히 힘든 시간들을 또 보내고 그랬는데요. 어쨌든 저희가 아직 변호사를 믿을 만한 정의로운 변호사를 구하지 못했기 때문에 올바가 책임감을 갖고 이렇게 열심히 쓴 소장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쓰기까지 저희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정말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과 사랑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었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저희 사건 언제 끝나냐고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느긋하게, 네, 느긋하게 생각을 해주시고 뭐 언제 끝날지는 사실 모르겠지만 네, 그때까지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네, 저희도 그렇게 할 생각이거든요. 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냥 지구인과 함께 즐겁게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미국에 잠시 다녀왔잖아요. 그 있는 동안에 네, 좋은 생각 많이 하고 법률 관련 책을 좀 보고 네, 소장을 어떻게 쓰면 좋을까를 많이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네, 그 결과물로서 이렇게 소장을 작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소장을 작성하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내가 무엇으로 인해 어떻게 피해를 입었고 그 증거들을 적절한 위치에 잘 나열을 하면 되는데요. 아무래도 이게 법률적인 용어들이 많다 보니까 신경 써야 할 부분들이 많아요. 어, 물론 소장에 대한 것은 변경을 할 수가 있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신중하게 생각해서 작성하여야 하는 것인 만큼 좀 많은 스트레스가 있었습니다. 앞으로 답변서나 재판 기일에 나가게 되면 더 많은 스트레스가 생길 수 있겠으나 사랑하는 지구인 가족 여러분들이 조언해 주신 대로 재판은 취미, <laughs> 취미처럼 네, 즐기면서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 소장은 서울지방법원에 제출을 했어요. 이것은 매우 의미 있는 일입니다. 피고가 대한민국이기에 서울지방법원으로 넣었는데요. 남원으로 넣었더라면 이거 뭐 손해배상 소송 시작하나 마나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 생-, 아, 생각도 하기 싫다.
네. <laughs> 네, 생각도 하기 싫은 결과가 당연하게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서울지방법원에 소장을 넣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남원보다는 조금은 더 정의로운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믿고 싶습니다. 여러분, 갈 길은 멀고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지구인과 함께 이 과정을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한국인의 특성 빨리빨리 알죠? 저희도 다 알죠. 그렇지만 때로는 진득하니 뜸을 들여야 좋은 결과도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지구인은 이제 막 그 한 걸음을 떼었고 원하는 아주 맛있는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 뜸을 잘 들여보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지구인 가족 여러분들의 집단 지성으로 때마다 적절한 조언과 응원, 격려 계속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
안녕.